사랑하는 봉덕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교회 나오지 못했지만 가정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심으로 사순절 두 번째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아멘. 자비로우신 주님, 아무런 공로 없는 죄인들이 오직 십자가 은혜만을 바라보며 예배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사순절기간을 보내는 동안에 저희들의 영의 눈이 열어주셔서 죄인들을 위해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를 나도 지게 하시고 예수께서 걸어가신 고난의 발자취를 나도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심령에 구원의 감격이 더욱 깊이 새겨지게 하여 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거룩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오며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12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멘. 고난과 위기는 불안과 혐오와 차별을 낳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고난과 위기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이 땅을 푸르름으로 만들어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중국 우한 교민들을 위해 자신의 지역에 수용하기로 하며 축복까지 해준 시민들, 자신의 병원을 문 닫고 자원하여 험지로 달려가는 의사와 간호사들, 줄을 잇는 기부자들, 헌혈자들, 마스크 기부자들, 취약한 어르신들을 위해 고기와 꽃게를 제공한 사람들, 사태가 진정될 때까지 세입자들에게 월세를 인하해주는 착한 상가 주인들, 무엇보다도 새벽부터 저녁까지 기도하고 있는 성도님들, 이 작은 영웅들이 그 푸른 빛을 다하고 있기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동토가 된 이 땅은 푸른 봄이 오게 될 것입니다. 주님 은혜가 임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아브람은 아브라함의 원래 이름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아브라함으로 그의 삶을 변화시키신 것인데요. 오늘 말씀은 아브라함이 있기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아브라함의 집안은 원래 바빌로니아 우르라는 지방에 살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지금으로부터 말하면 이라크 동쪽 끝에 있는 지역입니다. 이라크에서 이란과 쿠웨이트에 가까운 곳입니다. 아브라함의 집안이 우르에 살 때는 우르는 상당히 부유하고 번성된 곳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무슨 이유에서인지 가나안으로 가기 위하여서 우르를 떠납니다. 가나안으로 가는 도중에 하란이란 곳에 머물게 되어졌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버지가 데라는 가나안으로 가던 발걸음을 멈추고 하란에 정착하여 살았습니다. 데라가 왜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으로 가려고 했는지, 가다가 왜 하란에서 멈추고 살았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 아버지와 함께 하란에서 살고 있던 아브라함은 아버지가 떠난 후에도 계속해서 하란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란에 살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네가 살고 있는 땅과 네가 난 곳과 너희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원래 아브라함의 가족은 가나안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하란에 멈추고 말았는데 이제 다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거기 머물러 있지 말고 길을 떠나라. 네가 살고 있는 땅 하란과 네가 난 곳 우르와 너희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어떤 형편이었는지 성경에 자세히 말해주지 않아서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당장 거기를 떠나야 할 만큼 절박한 상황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하란은 아브라함에게 고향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온 가족이 거기 있었고 그의 아버지도 거기에 묻혔습니다. 거기에 머무는 것에 익숙하고 안정된 것이었고 거기를 떠나는 것은 낯설고 불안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곳을 떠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떠나라고 하신 것은 하란이라는 도시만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그건 그다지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는 네가 살고 있는 땅과 네가 난 곳과 너의 아버지 집을 떠나라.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신 것은 하란이라는 장소를 떠나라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삶의 기반 전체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이 살아온 모든 것을 떠나라는 것이었습니다. 고향을 떠난 아브라함 옆에 기다리고 있는 것도 그러한 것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풍요롭고 행복한 낙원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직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지만 앞으로 아브라함이 가야 하는 가나안 땅에 비하면 오히려 하란이 낙원이었을 것입니다. 모든 게 풍요한 곳은 오히려 하란이었고 거기서 편안하게 안정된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런 곳을 떠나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곳으로 가라고 하십니다. 처음에 하나님은 그것이 어디인지 가르쳐 주지도 않았어요. 그냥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가라고 하십니다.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가족들을 데리고 길을 떠나는 것이 쉬웠을까요? 일제강점기 때 정말 먹고 살 길이 없어서 살기 위하여서 만주로 갔던 우리 조상들처럼 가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도 아니었을 텐데 그렇게 무작정 길을 떠나는 것이 어떻게 가능하였을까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떠나라고 하시면서 약속을 하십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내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베풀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를 내릴 것이다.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은 아브라함 이름이 크게 떨치게 하신다는 것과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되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바벨탑을 쌓으려는 사람들은 자기들의 하나님을 능가해서 그들의 이름을 날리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자기 이름을 위하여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그를 선택하셔서 그에게 복을 주시기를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여 주십니다. 자기 이름을 날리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을 거역하거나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서 자기의 이름을 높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그대로 두실 리가 없습니다. 그들의 계획을 하나님께서 무너뜨려 버리십니다. 시편 2장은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문나라가 술렁거리며 어찌하여 민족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어찌하여 세상의 임금들이 전선을 펼치고 어찌하여 통치자들이 음모를 함께 꾸며 주님을 거역하고 주님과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이를 거역하면서 이르기를 이 족쇄를 던져버리자, 이 사슬을 끊어버리자 하는가? 하늘 보좌에 앉으신 이가 웃으신다. 내 주님께서 그들을 비웃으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사람이 하는 일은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일을 어려울 수가 없고 정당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복 주시는 사람은 자기가 자기 이름을 높이려고 힘쓰고 노력하지 않아도 그의 이름을 크게 떨치게 만들어 주십니다. 바벨탑을 쌓으려던 사람들이 흩어지지 않으려고 한 것은 자기 것을 지키고 자기가 누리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남들과 나누지 않고 자기들끼리만 누리자는 것이지요. 그런다고 사람들의 생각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움켜쥐고 쌓아둔다고 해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하루아침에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자기들끼리만 가지고 자기들끼리만 누리며 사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십니다. 어차피 세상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의 것을 자기들 것이라고 우기면서 모두가 함께 살아야 하는 세상을 자기들만의 세상으로 만드시는 것을 막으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아브라함의 형편이 어땠는지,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나는 것이 얼마나 큰 결단과 포기한 일인지였는지도 성경에서 말해주지 않아서 우리로서는 알 길이 없습니다. 성경이 말해주지 않는 것은 아마도 아브라함의 상황이라는 것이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일이 아니었다는 것이지요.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즉시 길을 떠났다는 것, 바로 그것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 요한, 또 레위를 부르실 때 그들의 상황이 어떠했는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고기가 안 잡혀서 파산 지경이었는지 아니면 수입이 넉넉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 그들이 예수님께서 부르셨을 때에 주저하지 않고 곧바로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역시 그랬습니다. 성경은 말하여 줍니다. 아브라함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길을 떠났다. 아브라함의 상황은 고려의 대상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만 믿고 길을 떠났습니다. 그가 지금까지 가져왔던 모든 기반을 다 뒤로 한 채 길을 떠납니다. 그것이 어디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땅을 향하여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왜 아브라함을 부르셨는지, 왜 하필이면 아브라함을 부르셨는지에 대해서 성경에 철저하게 침묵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말해주지 않는 것은 말할 필요가 없거나 말하면 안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이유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그리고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이었는가가 아니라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경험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사람을 선택하고 부르시는 방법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떤 사람을 목사로 부르시고 어떤 사람은 평신도 지도자로 부르십니다. 하나님 어떤 사람을 선교사로 부르시고 어떤 사람은 봉사자로 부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항상 최고의 자격을 가진 사람이나 유명한 가문의 사람을 부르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회사의 직원을 뽑을 때나 학교에서 학생을 뽑을 때 항상 최고를 뽑습니다. 이미 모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을 선발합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은 기회조차 얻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사람을 선택하고 부르실 때는 이미 모든 자격을 갖춘 사람만을 부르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기준으로 사람을 선택하시고 부르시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왜 아브라함을 부르셨는지 성경은 아무 말도 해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무튼 사람이 가진 기준과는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을 통하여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는 기회조차 얻지 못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일을 맡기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윗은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실 때 객관적인 기준, 사람의 기준으로는 자격 미달인 다윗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셨잖아요. 다윗의 아버지 이새는 다윗의 형제들이라면 몰라도 다윗은 하나님이 부르실 만한 인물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아예 사무엘 앞에 세우지도 않았어요. 하지만 다윗을 선택하십니다. 다윗을 선택하면서 사람은 겉모습만 따라 판단하지만 나 주는 중심을 본다라고 하면서 다윗을 택하지 않았습니까? 사람의 중심이 어때야 하는지 선택하시는지는 역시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아는 것은 하나님은 다 갖추어진 사람을 선택하지 않으시고 우리와는 다른 하나님의 기준으로 사람을 선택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사람의 기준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엉뚱한 사람을 선택하기도 하시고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많이 부족한 사람을 부르시기도 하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건 우리가 보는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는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고 우리 자신을 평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일을 하려면 거절을 합니다. 아직 부족해서요. 아직 준비가 안 되어서요. 나중에 준비되면, 나중에 능력이 되면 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가 가진 자격을 보고 우리를 선택하지 않는다고 성경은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충분한 은사와 능력을, 재능을 주시는 것을 늘 보게 되어집니다. 당장은 그런 재능이 없더라도 배우고 익혀서 맡겨진 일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아무 대책도 없이 아무 준비도 없이 우리를 부르시지 않으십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 능력의 사람입니다. 능력이 있어서 하나님을 부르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 능력의 사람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12 제자들도 그렇잖아요. 누가 자격이 있었습니까? 누가 세상의 기준으로 선택받을 만한 인재였습니까? 아무도 그렇지 않았잖아요. 하지만 예수님이 그들을 선택하시고 그들을 훈련시키시고 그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사도로 삼으시고 전도자로, 교회의 지도자로 삼으셔서 그들을 통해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게 하셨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이 부르실 때에 우리가 할 말은 예! 라고 대답할 뿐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출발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그랬던 것처럼, 요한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그랬던 것처럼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예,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말씀대로 행하겠습니다 하는 것뿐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으로 응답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주셨던 복, 우리가 큰 민족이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우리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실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받고 싶어하는 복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복, 우리가 큰 민족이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우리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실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리고 받고 싶었던 복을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이 작은 사람 가운데 하나에게 내 제자라고 해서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사람은 절대로 자기가 받을 상을 잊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마태복음 10장 42절에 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입니다. 우리가 어디 있든지 우리의 존재 자체가 복이 되고 교회가 있는 그곳이 복된 곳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복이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우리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우리를 부르셔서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지만 이제 다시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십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복의 근원이 되게 하셔서 우리 때문에 세상이 복되게 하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를 다시 부르십니다. 이제 우리가 응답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처럼, 베드로처럼 주님의 부르심을 듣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길을 떠나야 합니다. 내 생각, 내 판단, 내 경험, 내 지식으로 내 자리를 정하지 말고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는 곳으로 가고 하나님이 멈추라고 하시는 곳에 멈춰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라는 하시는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그리고 세상에서도 우리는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신 일을 예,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서나 바로 그 자리에서 복의 근원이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 직장과 우리 학교와 우리 가정 우리로 인하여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우리 때문에 복을 받고 또 우리를 축복해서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크게 떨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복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주님의 부르실 때 예라고 순종하여 그 복을 받아 누리시는 우리 봉덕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가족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이 우리 신을 부르시는 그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시는 그 부르심을 듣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하실 때 듣게 하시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에서 복의 근원으로 사는 기쁨을 누려가게 하여 주시옵기를 우리에게 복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해주시며 우리에게 복의 근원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의 그 큰 사랑과 우리 나아갈 길을 인도해 주시고 동행하여 주신 성령님의 감화감동, 위로교통 충만하신 복의 근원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봉덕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가족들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